알리익스프레스, 스마트한 생활, 올인원 로봇 청소기. Dreame 올인원 로봇 청소기 제트 텐 프로는 먼지 비움, 흡입, 물걸레 기능을 갖춘 쓰리 인 원 제품입니다. 중량은 삼에서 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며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해 긴 사용시간을 자랑합니다. 원격 제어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사이클론 필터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. 먼지 상자 용량도 넉넉하여 자주 비울 필요가 없어요. 일 년 에이 에스 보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. 샤오미 ROIDMI 이브 맥스 물걸레 올인원 로봇 청소기는 현대인의 삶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국내에서 발송되며 이 년간 무상 에이 에스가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ROIDMI 코리아 브랜드로 신뢰도가 높고 서울 용산구에 사업장이 있어 빠른 고객 지원이 가능합니다. 특히 물걸레 기능이 있어 바닥 청소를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집안일에서 해방되고 싶다면 이 로봇 청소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옴니 이 로봇 진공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걸레 컬렉션 기능과 셀프 클리닝 독이 포함되어 있어 청소 후에도 관리가 용이합니다. 빈 먼지통과 스마트 베이스는 가정의 먼지를 효과적으로 처리해주죠. 샤오미의 브랜드력과 품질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집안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